안녕하세요. 게으른 개미입니다. 오늘은 연금저축펀드에 대한 여러 오해들 중 하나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흔히들 연금저축펀드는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으로 수령해야 이득이고 중도해지하면 큰 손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연금저축펀드 무용론을 말하기도 합니다. 또 일부 사람들은 어차피 매년 세액공제를 받더라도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그동안 세액공제를 받은 만큼 다 돌려내기 때문에 지금 세액공제를 받아도 이익이 아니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일부의 경우에만 맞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해당하지 않는 틀린 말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금저축펀드 또는 아이알피에 매년 천팔백만 원씩 납입하여 매년 사 퍼센트 배당주에 투자하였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연소득은 오천오백만 원 이하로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는다고 가정해 보았습니다. 그냥 일반 주식계좌를 통해 투자한 경우부터 먼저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 년차에 천팔백만 원을 투자하고 똑같이 사 퍼센트인 칠십이만 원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연금계좌에서는 배당소득세를 내지 않기 때문에 계좌에는 천팔백칠십이만 원이 쌓였습니다. 일반 계좌에서는 칠십이만 원에 대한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제외하면 잔액은 천팔백육십일만 원이 됩니다. 첫 해에 두 계좌는 십일만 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연금저축펀드의 경우 납입한 금액 천팔백만 원 중 구백만 원에 대해서는 십육 점 오 퍼센트에 대해 세액공제 혜택을 받습니다. 계산하면 백사십구만 원의 현금을 돌려받는 셈입니다. 이 년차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두 계좌에 각각 천팔백만 원씩 추가로 납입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연금저축펀드 계좌에는 전년도 평가금액인 천팔백칠십이만 원에 새로운 납입액 천팔백만 원이 합산되어 삼천육백칠십이만 원이 되고 배당금으로 사 퍼센트인 백사십칠만 원을 받게 되면 계좌평가금은 삼천팔백십구만 원이 됩니다. 일반 계좌에서는 전년도 평가금액인 천팔백육십일만 원에 새로 투입한 천팔백만 원을 합산하면 삼천육백육십일만 원이 되고 배당금으로 백사십육만 원을 받지만 십오 점 사 퍼센트인 배당소득세를 제외하면 계좌평가액은 삼천칠백팔십오만 원이 됩니다. 두 계좌의 차이는 삼십사만 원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매년 두 계좌에 천팔백만 원씩 계속해서 납입하면 십 년 차가 되면 연금 계좌에는 평가액이 이억 이천사백칠십오만 원이 되고 일반 계좌의 평가액은 이억 천칠백십사만 원이 됩니다. 두 계좌의 차이는 칠백육십일만 원이 됩니다. 이십 년 차가 되면 연금 계좌의 평가액은 오억 오천칠백사십오만 원이 되고 일반 계좌의 평가액은 오억 이천삼만 원이 됩니다. 두 계좌의 평가액은 삼천칠백사십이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 년간 연금 계좌에 납입한 원금은 매년 천팔백만 원씩 총 삼억 육천만 원이기 때문에 연금 계좌에서 발생한 수익은 약 이억 원이 약간 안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 계좌에 쌓인 금액을 매년 천오백만 원 내에서 연금으로 탄다면 최대 이 수익에 대해서 오 점 오 퍼센트의 기타소득세만 내면 되기 때문에 계산하면 전체 수익에 대해 최고 천백만 원만 내면 됩니다. 두 계좌의 평가액 차이가 삼천칠백사십이만 원이었으니 천백만 원의 연금소득세를 내더라도 연금계좌의 수익률이 훨씬 좋습니다. 여기까지 설명한 내용은 연금계좌의 과세이연 효과를 설명드린 내용입니다. 중도에 해지하지 않고 연금으로 수령한다면 당연히 연금계좌의 수익률이 훨씬 좋다는 것은 누구나 인정하는 내용입니다. 세액공제 효과를 아직 계산하기도 전인데 과세이연 효과만으로도 두 계좌는 큰 차이를 나타내었습니다. 그럼 세액공제 효과를 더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연금계좌에서는 매년 백사십구만 원의 세액공제 혜택을 받았으며 단순 계산해서 이십 년을 합산하면 세액공제 혜택만 이천구백팔십만 원이 됩니다. 물론 세액공제를 받을 만큼 소득이 큰 경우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추가로 세액공제를 받을 만큼 소득이 크지 않다면 물론 세액공제 혜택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중도인출에 따른 불이익도 없기 때문에 손해볼 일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연금계좌에서 받은 세액공제 금액을 그대로 단순 합산했지만 만약 이 금액을 일반 계좌에 계속 재투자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세액공제 받은 금액을 사 퍼센트 배당주에 투자하고 십오 점 사 퍼센트 배당소득세를 납부했다고 가정하고 계산한다면 이십 년이 지나면 세액공제 혜택은 사천이백구십만 원이 됩니다. 연금계좌를 통해 이십 년간 천팔백만 원을 납입할 경우 과세이연 효과와 세액공제 혜택 효과를 합산하면 총 잔액은 육억 삼십오만 원이 되어 일반 계좌에서 투자한 경우보다 약 팔천만 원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연금으로 수령할 경우 연금소득세 총액은 얼마가 될까요? 연금소득세는 세액공제 혜택을 받은 금액과 그동안 얻은 수익금에 대해서만 매겨지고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원금에 대해서는 연금소득세도 없습니다. 세액공제 혜택을 받지 않은 금액은 매년 구백만 원씩 이십 년간 납입하였기 때문에 일 점 팔억 원이 됩니다. 연금계좌의 잔액 오억 오천칠백사십오억 중 일 점 팔억 원을 빼면 삼억 칠천칠백사십오억 원이 세액공제 혜택을 받았거나 그동안 얻은 수익금이 됩니다. 이 금액에 대해 최대 오 점 오 퍼센트인 연금소득세를 계산하면 연금소득세는 최대 이천칠십육만 원이 됩니다. 연금소득세를 계산하면 일반 계좌보다 총 육천만 원 정도의 이익인 셈입니다. 연금계좌의 혜택이 매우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 중도인출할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연금계좌를 중도인출할 경우에는 세액공제를 받은 금액과 그동안의 수익금에 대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만약 일 년차에 중도인출할 경우 기타소득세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연금계좌의 잔액 천팔백칠십이만 원 중에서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원금인 구백만 원을 뺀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소득세를 납부해야 하므로 백육십만 원을 뱉어내야 합니다. 기타소득세를 뺀 나머지 금액은 천팔백육십오만 원이 됩니다. 일 년 만에 중도해지하더라도 일반 계좌에서 해지한 경우보다 사만 원이 이익입니다. 그 이유는 세액공제를 받은 금액을 재투자해서 배당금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일반 계좌라면 세액공제를 처음부터 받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 수익도 없지만 세액공제를 받은 금액으로 수익을 본다면 그중 일부를 세금으로 내더라도 나머지 일부는 원래라면 없었을 나의 초과 수익이 되는 셈입니다.
다음으로 십 년 차에 중도인출할 경우 기타소득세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십 년 차의 연금계좌 잔액 이억 이천사백칠십오만 원 중 그동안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원금인 구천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기타소득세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납부해야 합니다. 계산하면 이천이백이십삼만 원의 기타소득세가 계산됩니다. 기타소득세를 납부하고 남은 금액과 세액공제 받은 금액을 재투자한 금액을 합산하면 연금계좌의 경우 평가금액이 이억 이천사십삼만 원이 되고 일반 계좌라면 이억 천칠백십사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금계좌를 십 년 차에 중도인출하더라도 삼백이십구만 원의 이득인 셈입니다. 이십 년 차에 중도인출할 경우라면 천팔백사만 원의 이득입니다. 중도인출을 하더라도 오랫동안 유지하다가 중도인출하는 게 이득인 셈입니다. 그래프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당연하게도 중도해지하지 않은 경우 그 효과를 최대로 볼 수 있고 불가피하게 중도해지를 하더라도 일반 계좌에서 투자한 경우보다는 이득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 총 급여가 오천오백만 원 이상인 경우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 세액공제는 십삼 점 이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반면에 기타소득세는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납부해야 하기 때문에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경우에는 십 년 내에 중도해지할 경우라면 일반 계좌가 이득인 상황이 되고 십 년만 유지한다면 중도해지를 하더라도 연금저축에 납입한 경우가 이득이 됩니다. 하지만 중도해지를 하더라도 일반 계좌에 투자한 경우와 비교했을 때 손해가 그리 크지는 않은 규모입니다. 육 년 차일 때 두 격차가 가장 벌어지는데 이 경우에도 두 계좌의 차이는 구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중도해지하더라도 연금계좌의 이익이 훨씬 커지게 됩니다. 이십 년 차가 되면 중도해지하더라도 연금계좌가 구백사십육만 원의 이익이 됩니다. 지금까지 중도해지를 하더라도 대부분의 경우 연금계좌를 통해서 투자하는 경우가 이득이라는 점을 예를 들어서 설명드렸습니다. 세액공제 효과와 과세이연효과 위주로 말씀드렸지만 연금계좌가 유리한 이유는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일반 계좌에서 배당금을 매년 이천만 원 이상 받을 때에는 금융소득종합과세자가 되어 추가 세금을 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가입자라면 연간 배당소득이 천만 원이 넘을 경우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납입하여야 하며 직장가입자라면 연간 배당소득이 이천만 원이 넘을 경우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납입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연금계좌에서는 배당소득이 일억 원이 되더라도 아직까지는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내지 않아도 됩니다. 저는 아직 초등학생인 두 자녀에게도 연금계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아직 세액공제는 받을 수 없지만 과세이연 복리효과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직장 생활을 시작하게 되면 그때 세액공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시간을 무기로 꾸준히 연금계좌를 통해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방법이야말로 개인 투자자가 주식 투자로 성공하는 가장 쉽고 확실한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게으른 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부자됩니다.